복 있는 사람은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자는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 자. 그러니까 이렇게 떠나는 자예요. 어, 말씀이신 예수님과의 교제만 있으면 되고, 이 교제가 다예요. 제가 볼 때는 진짜 이거 말고는 딴 거를 얘기할 만한 게 없어요. 음, 그 예수 믿으면은 뭘 해야 되느냐, 뭘, 뭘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그거가 율법화가 될까봐 성경에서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성경에서 뭘 말해주면 우리가 지킬 텐데 그게 없어가지고 없어요. 왜냐면은 그게 율법화 된다는 걸 하나님이 너무 잘 아시기 때문에. 만약에 하나님이 그래, 니네가 뭘 하겠니? 예수 믿고 성령 하나님이 너희에게 거하시는데 그 기도가 중요하지 않겠냐? 하루에 오 분은 기도를 해라. 그거를 말씀하셨다. 그 율법을 우리가 얼마나 강화시키겠습니까? 그 오 분은 하나님께 최고의 거를 드려야 된다 그러면서 시간도 막 우리는 뭐 새벽 다섯 시 파다, 우리는 새벽 여섯 시 파다 막 나올걸요? 어, 막 별, 별 사람 다 나올걸요? 그 오 분 기도하는 게 뭐가 좋을까? 어디서 해야 하나님께 가장 기도가 잘 될까? 그러면서 막 산에 올라가는 파 나올 거고, <laughs> 그 기도원 파 나오고, 산 기도 파 나오고, 우리는 뭐 바다에 가겠다, 섬에 가겠다, 교회 강대상에 막 숨어가지고 막 들어가는 사람들 넘쳐날걸요? 굉장히 율법을 좋아해요, 인간은. 하나님 아무 말도 못해. 그러니까 뭘 말하지를 못하니까. 그러니까 그러면 내가 뭘 할까요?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그냥, 아, 그냥 행복하게 살라고 서로 믿는 사람끼리 서로 사랑하고 잘 지내라고. 아, 내가 사랑해야 돼. 집사님 사랑합니다. 뭐 그러지 말고. <laughs> 무서워. 얼굴 표정에 딱 이게 되면은 벌써 이 하나님 말씀 떠난 거야. <laughs> 그렇게 진지하고 급한 거 없어요. 말씀에서. 예수님이 다 해결했는데 뭘 그렇게 급할 게 있어요. 그러니까 다 해결했으니까 죄져도 된다. 그건 아니고 죄에서 자유로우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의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 되셨다라고 나오는데, 화목제물이 우리를 위할 뿐만 아니고 온 세상의 죄를 위함이라. 근데 이 온 세상이라는 게 안 믿는 사람까지도 위한 게 아니에요. 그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니까. 그래서 택한 자들, 창세전부터 구원하기로 작정된 자들이 구원받는다라고 그렇게 많이 우리가 받지 않습니까? 모든 자를 위한 구원이 아니라, 아, 그러면 문제가 생기잖아요. 모든 자를 위해서 예수님이 죽었다라면은 예수를 믿든 안 믿든 구원받아야지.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은 자기가 구원할 자만 구원해요. 그래서 아버지가 나에게 준 자를 내가 한 명도 잃지 아니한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준 자와 아버지가 주지 않은 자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뭐냐 그럴까봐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숨겨주셨다라고 나왔고요. 그래서 그게 천국의 비밀이라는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아, 안 믿는 사람이 그러면, 아유 뭐 그러면 전도 뭐 못 받은 사람이 그러면 뭐냐 그러면은 그거에 대해서 변명할 것 필요도 없어요. 왜냐하면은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변명할 생각도 없습니다.
우리 자식이 문제 중요하지 남의 자식은 상관 안 해요. 그래서 어, 이 온 세상의 죄를 위함이라는 게 뭐냐면은 로마서의 말씀을 다시 생각해야 되는데 모든 피조물들이 예수 그리스도에 다시 오셔서 회복하게 하는 날을 고대하고 있다는 얘기를 봐야 돼요. 원래는 이사야서를 보면은 하나님 만드신 창조하신 그 모습은 해함이 없어요. 상함도 없고 어린아이가 독사굴에 손 넣고 장난쳐도 물리지 않고 사자와 양이 같이 뛰노는 그 모습이 원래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습이에요. 근데 죄로 인해서 이게 다 어그러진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다시 회복되는 것을 모든 피조물들이 기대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그걸 해요. 그래서 그것이 회복되는 날이 이제 속히 오리라지 인간의 죄 때문에 어그러진 모든 세상의 죄를 해결하는 것, 그걸 얘기하는 거지 안 믿는 자들까지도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사울 왕과 다윗을 생각하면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버린 사울 왕은 하나님께서도 말씀을 버린 자의 하나님께서도 버려요. 하지만 다윗은 어때요? 죄인 중에 죄인이죠. 어, 자기가 음, 여자 얻으려고 남의 남자를 죽이는 어, 그 죽이라고 하는 그 편지를 요압 왕, 요압 장군한테 가져가는 것, 그 손을 손을 누구한테 씁니까? 우리아가 들고 가게 하잖아요. 우리아가 들고 가가지고 다윗의 편지를 전해줬더니 요압이 열어봤더니 얘 죽여라 그거 써있는 거죠. 하나님 뭐 하, 너무 못된 거야. 왜냐면 너무 못된 게 왜 그러냐면은 이게 얼마나 못된 건지 성경적인 견해로 한번 봅시다. 아브라함이 자기 아내 사래를 아내라고 못하고 누이라고 했죠. 아내가 거의 구십 살 됐을 때 <laughs> 가나안 땅에서 아비멜렉 왕에게 한 번 더 그 짓을 해요. 아비멜렉 그때 당시 이십 대 후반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왜냐면 이삭 때도 한 번 또 나타나니까. 근데 구십 살 먹은 할, 뭐, 하여튼 뭐 그래서 동침했다는 얘기는 안 나오죠. 동침은 하진 않았어요. <laughs> 어쨌든 어, 그때 아브라함이 자기의 아내를 또 속여가지고 넘긴단 말이에요. 그때 아비멜렉 왕이 하나님한테 경고를 받고 내가 너 죽여버리겠다 그러니까 어, 난 몰랐습니다. 진짜 몰랐어요. 그러니까 내가 막은 것이다 라고 하나님 말씀하셨고, 그걸로 해서 다음날에 일어나가지고 신하들한테 얘기하고 아브라함 불러가지고 제일 먼저 하는 소리가 뭡니까? 네가 왜 그랬느냐? 그랬더니 아브라함 했던 얘기가 뭐냐면 여기에는 하나님을 두려움이 없는 고로 너희가 나를 죽이고 내 아내를 뺏을까 염려했다라고. 남편을 죽이고 아내를 뺏는 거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이 하는 거야. 다윗이 그걸 한 거야. 하나님이 안 열받겠어요? 열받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어. 그 다음에 또 하나 생각해 봅시다. 그거는 아브라함이니까 너무 멀다고 치고 가장 다윗의 상, 생활과 관련이 있었던 거. 다윗이 유대인들이 못된 짓 하나 있어요. 우리도 그래요, 사실은. 내 손에 피 안 묻혀요. 근데 하나님께서 네 손에 피 묻힌 거다 그래요.
남을 시켜서 그 사람을 죽이는 방법을 해요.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했을 때 방금 골리앗을 이겼어요. 골리앗을 이길 때, 골리앗과 싸운다고 했을 때 다윗이 이미 사울과 아는 사이인데, 왜냐하면은 그 사울이 두통이 있을 때 음악을 켜줬죠. 그리고 자기의 그 무기를 드는 자로 삼았습니다. 사울이. 그러니까 다윗이 사울과 원래 아는 사이인데 골리앗하고 자기가 싸우겠다 그러니까 다윗이, 그러니까 사울이 안 돼, 너는, 너는 어렸을 때부터 그런 용사가 아니었잖아. 이거 알아요. 사울이 넌 어렸을 때부터 용사가 아니고 그, 그 골리앗은 어렸을 때부터 용사고 너는 아니다 그러죠. 그러니까 다윗이 용사가 아니라는 걸 알아요. 병기 드는 자를 삼았지만, 그 무기를 드는 자로 삼았지만, 무기를 들고 있다가 칼 줘 그러면 칼 주고 활 줘 그러면 활 주고 그거를 하는 거예요. 근데 무기를 다 들고 있으니까 얘도 잘 싸워야 되니까 자기도 이게 무기를 좀 용사를 쓴단 말이죠. 근데 그냥 다윗을 사랑해가지고 사울이 썼어요. 근데 용사가 아니라는 거 알아요. 사울이 말하는 거예요. 넌 용사 아니잖아, 다윗아. 그런 거죠. 근데도 나가서 싸우겠다고 하고 조약돌 주스러 나가니까 뭐라고 합니까? 시내 조약돌 주스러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사울이 뭐라고 합니까? 자기의 그 신하인 싸움 잘하는 아브넬에게 물어보죠. 아브넬에게. 아브넬아, 저 다윗이 누구의 아들이냐 물어보지 않습니까? 몰라서 물어본 게 아니에요. 이제 죽으러 가니까 기가 막혀서 물어보는 거예요. 제 아빠한테 뭐라고 말해야 되지? 그걸 염려한 거죠. 세 번이나 물어봐요. 아브넬아, 쟤 누구 아들이냐? 내가 모릅니다. 아브넬아, 쟤 누구 아들이냐? 모릅니다. 아브넬아, 제 아버지 도대체 누구야? 내가 주의 살아계심으로 맹세하노니 내가 진짜로 모릅니다. 그리고 싸움 염려했단 말이야. 저 아버지한테 뭐라고 말해야 되지? 그걸 염려한 거죠. 근데 이겨요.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라니까 방금까지 아버지 누구냐 그러면서 염려하다가 바로 어떻습니까? 내가 쟤 죽여버려야 되겠다. 그 생각이 딱 드는 거죠. 사울이. 그 다음에 그 방법을 뭘로 하냐면은 내 딸하고 겨, 그, 저 골리앗을 이기면은 내 딸과 결혼할 수 있다를 걸었는데, 근데 어, 너 내 딸과 결혼할 것이다. 하지만 저기 그 블레셋의 양피 백 개를 갖고 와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걸 왜 말합니까? 사울이 자기의 손을 더럽히지 않고 자기의 적들의 손에 그를 죽일까 기대했다라고 나와요. 그래서 보냈는데 하나님께서 도와줘가지고 넉넉히 이겨가지고 이백 개 양피를 갖고 오잖아요. 미갈과 결혼하죠. 다윗 입장에서는 하나님이 돕지 않았으면 적들의 손에 죽었어요. 하나님이 구원했단 말이에요. 사울이 했던 방법이 뭐냐면 적군의 손에 자기를 죽이는 거였어요. 근데 다윗이 그 은혜를 받아놓고 자기가 그 방법을 사용해서 저기 싸우고 있네. 모압 가문과 싸우고 있네. 가가지고 맨 앞에 세워가지고 죽게 하라. 우리아.
적진에 깊이
적진에 깊이 넣고 너네 뒤로 빠져. 적들의 손에 죽게 만들어요. 이거 다윗이 하나님께 보호받았던 건데 다윗은 그걸로 사울이 된 거야. 그 순간에 사울이 된 거야. 자기. 하나님이 견디겠습니까? 그래가지고 야, 얘기 좀 하자. <laughs> 여자가 부족했어? 내가 더 줬으리라. <laughs> 이미 여섯 명 있어. 이미. 여자가 부족했어? 내가 더 줬으리라. 뭐, 뭔 짓 한 거냐? 근데 그 다윗이 블레셋 왕 아비멜렉보다도 쓰레기고, 그쵸? 블레셋 왕 아비멜렉은 멈췄잖아. 근데 블레셋 왕 아비멜렉보다도 쓰레기고 사울보다도 쓰레기예요. 다윗이. 근데 하나님이 다윗을 왜 안 버립니까? 다윗이 이렇든 저렇든 하나님 말씀 안 떠나. 그 하나님과의 관계를 늘 잡고 있어. 그래서 바로 시편에서 노래하는 게 주의 성신을 내게서 거두지 마옵소서. 왜냐하면 구약 때는 죄 지면 성신이 떠났거든요. 하나님 떠났어요, 그냥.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것을 제일 두려워했던 게 다윗. 다윗과 사울의 차이가 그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중요시 여기는가? 남의 눈치가 더 중요한가? 일단은 이 화목제물에 대한 거를 생각할 때 우리가 죄가 있는데 예수님께서 이걸 해결해야 되니까 우리가 아직 죄인 돼 있을 때 우리의 죄를 해결하시는 게 예수님으로 등장하니까 내가 잘하고 있을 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가지고 너 괜찮구나 구원받을 만하구나가 아니라 죄 짓고 있는데 하나님이 일단 불렀으니까 죽었고, 마태가 죄 짓고 있는데 세관에 있는데 나라 팔아먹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지나가면서 부르시는 거니까 성전에서 회개하고 있을 때 부른 게 아니에요. 이 죄를 예수님께서 해결을 하는데 이게 화목제물이라는 게 저는 참 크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로마서에서도 예수님께서 이제 화목제물이 되셨다라고 나오는데 하나님이 길이 참으시는 중에서 이 죄의 죄를 간과하심으로, 그러니까 죄를 안 보는 거죠. 그래서 자기 의로움을 나타내려고 하려고 이 화목제물로 예수님을 삼았다고 나오는데, 화목제물은 레위기 삼 장에 나오는 제사입니다. 레위기 삼 장에서 이렇게 나와요. 삼, 삼 장에서는 일단은 화목제물의 희생제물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어떻게 드려라라는 형식이 나오고, 일 장에서 번제, 이 장에서 소제, 삼 장에서 화목제, 그 다음에 사 장에서 속건제, 속죄제, 오 장에서 속건제인데 속죄제, 속건제가 섞여요. 왜냐하면 단어가 교차돼서 써요. 그래서 속건제는 허물에 대한 거고 속죄제는 죄를 해결하는 건데 죄와 허물을 성경에서 같이 보기 때문에 이것을 다르게 보는 것은 어렵습니다. 그래서 속건제를 드리는 것이 속죄제에서 같이 나오고 막 그러거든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속건제는 하나님의 물건을 잘못 범하면은 속건제고 물건을 허물이다, 속죄제는 나의 죄다 그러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일단은 속죄제에 대한 거를 얘기를 볼 때 속죄제는 뭐냐면요, 어, 이게 어, 여러분들이 죄를 속, 죄를 해결하는 제사가 속죄제인데 이 죄를 해결하는 제사가 부지중에 지은, 지은 죄만 돼요. 내가 모르고 살았는데 알고 봤더니 성경을 봤더니 말씀을 봤더니 알고 봤더니 이게 죄구나. 그랬을 때 그거를 해결하는 게 속죄제예요. 이게 죄인지 아는데 내가 선 타다가 넘어가가지고 죄를 지은 거다. 그건 고범죄예요. 고범죄는 속죄제를 못해요. <laughs> 죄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고범죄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속죄제, 나의 죄를 사하셨다는 그걸 속죄제로 보시는데 그거는 내가 모르고 지은 죄고, 근데 우리는 알고 지를, 죄를 짓잖아요. 그래서 이 속죄제에 우리를 넣으면 안 돼요. 속죄제는 우리가 모르고 지은 부지중에 지은 죄고, 그래서 예수님의 그 예배가 구약의 완성 정도가 아니라 뛰어넘어요. 뛰어넘어. 이게 뛰어넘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모세보다 더 큰 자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이. 모세보다 더 커야 돼요. 예수님은. 내가 더 크다 그러는 게 율법보다 더 커야지 이거를 다 커버하잖아요. 그래서 고범죄에 대한 것은 성경에서 사실은 회복시키는 게 없어요. 근데 아슬아슬하게 그게 걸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 화목제예요. 화목제는 인간이 죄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졌는데 그것을 다시 화목하게 하는 거. 그것이 바로 화목제인데, 그러니까 평화의 제사예요. 정확하게 보면은. 근데 이 화목제가, 그러니까 예수님이 평안하냐 그러는 게 이게 화목제의 결과거든요. 사실은. 평안하냐, 샬롬이냐, 왜냐, 이게 화목제의 결과예요. 화목제가 우리에게는 더 중요해요. 더 중요해요. 다 중요한데 화목제는 어떠냐면은 화목제를 드릴 때 여기서 삼 장에서 어떻게 드려라 나오는데 사 장, 오 장까지 이제 속건제, 속죄제 나온 다음에 이 육 장부터 사, 다시 번제, 소제, 속건제, 화목제, 일단은 속건제 그리고 화목, 속죄제에 대한 얘기를 어떻게 드려라를 한 다음에 그것을 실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육 장, 칠 장에서 다시 나오기 시작해요. 팔 장까지. 근데 여기에서 화목제에 대한 뭐 소제도 나오고 다 그러는데 화목제에서 특이한 게 나옵니다. 화목제에서 누룩을 허락해요. 하나님이. 이게 너무너무 특이한데, 왜냐하면은 하나님이 싫어, 이게 누룩을 넣지 마라, 누룩을 넣지 마라, 누룩을 넣지 말고, 이게 계속 얘기합니다. 누룩을 넣지 말아라. 어, 누룩을 넣지 마라. 소제도 그렇고 누룩이나 이런 거 들어가게 하지 말아라. 어, 여기 육 장에서도 누룩을 넣지 마라, 누룩을 넣고 굽지 말라라. 근데 갑자기 칠 장에서 유교병 얘기가 화목제의 감사 희생과 함께 예물을 드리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유교병이라는 게 뭐냐면은 누룩이 들어가면은 유교병이 돼요. 누룩이 안 들어간 게 무교병이에요. 없는 거예요.
그래서 무교병은 누룩이 안 들어간 거고 그래서 부풀지를 않아요. 누룩이 들어가면은 이게 발효가 되면서 부풀어가지고 유교병이 되는데 유교병은 모든 제사에서 허락이 안 돼요. 누룩은 누룩이 들어가는 걸 뭐라고 보냐면 누룩이 들어가는 건 성경에서 거의 다 나쁘게 봐요. 누룩을 제하라, 외식을 제하라 뭐 그런 식으로 하면서 누룩이라는 단어가 쓰이면은 뭔가 작은 게 들어와가지고 전체를 뭔가 영향을 주는 악의 영향력으로 보는 게 누룩이거든요. 그래서 바울도 교회 안에서의 누룩을 제하라 그런 얘기를 하는데 그 누룩이 들어간 빵을 먹을 수 있는 게 화목제예요. 저는 이걸 어떻게 보냐면은 누룩을 성경에서는 죄로 보는데 거의 다. 그러면은 뭐냐면은 화목제에서 왜 누룩이 들어가? 쉽게 말하면은 죄가 섞인 거를 왜 허락을 할까요? 죄가 괜찮다는 게 아니라 인간이 죄인이라는 걸 하나님이 어쩔 수 없이 받아들이는 거예요. 죄를 줘도 된다가 아니라 내가 인간들과 화목하게 지내려고 했는데 아, 그래 네가 죄인이지. 그거를 그냥 하나님이 깔고 들어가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받아들이는 게 화목제예요. 그거를 하지 않으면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는 게 불가능해요. 그래서 이거를 예수님이 화목제물이 되셨다라는 건 뭐냐면은 인간과 하나님 사이에, 인간, 솔직히 인간과 죄인 사이에 이것이 연합이 된다는 얘기예요. 너무나도 놀라운 게 이 화목제는 다 같이 먹어요. 하나님께 완전히 드려지는 번제라든지 뭐 전제, 관제 그런 거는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지는 거고, 뭐 소제부터는 제사장이 먹어요. 근데 화목제는 예배를 드리는 자도 먹어요. 그러니까 내가 이 제물을 갖고 가지 않습니까? 뭐 양이나 소를 갖고 갔을 때 다른 거는 하나님께만 온전히 바쳐지든지 아니면은 제사장만 먹어요. 하나님과 제사장만. 그래서 제사장이 하나님께 거제로 드리든지 요제로 흔드는데, 거제라는 거 하나님께 올려드렸다가 하나님 여기 하나님께 드립니다 한 다음에 들고 있을 수 없으니까 다시 내리면서 이거 내가 하나님께 다시 받은 겁니다 하면서 그것이 여호와께서 주시는 분깃에서 먹어요. 제사장들이. 그 거룩한 장소에서 거룩한 시간에 먹어야 돼요. 근데 화목제물은 내가 드릴 때 제물을 끌고 온 자도 같이 먹을 수 있어요. 되게 화기애애해져요. 하나님께서도 흠향하시고 향기를 그 흠향하시고 제사장도 먹고 그 다음에 예배자도 같이 먹어요. 그러면서 서로가 먹는 걸로 인해서 식탁교제가 일어난 말이죠. 같은 레벨이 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식탁교제는 같은 레벨이라는 뜻입니다. 그 창세기에서 요셉이 형들을 오게 했을 때 그때 베냐민도 같이 왔을 때 어떻습니까? 탁자를 따로 놓죠. 애굽인들은 유대인들을 내려봤기 때문에 같이 안 먹어요. 식탁 교제라는 건 뭐냐면은 같은 레벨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죄인의 집에 들어가서 먹으니까 사람들이 말하는 게 뭡니까? 왜 저 세리와 창기의 집에 들어가서 먹느냐라는 거죠. 삭개오의 집에 들어가는 게 어마어마한 거예요. 왜 들어가는, 내가 너의 집에 가야 되겠다. 이거 어마어마한 겁니다. 거기서 먹는 거예요. 같은 레벨이라는 거예요. 나는 세리랑 창기랑 같은 레벨이라고 그렇게 하나님 깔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쑥덕쑥덕 했던 겁니다. 근데 사실은 요한이 말하고 싶어하는 게 뭐냐면 같은 거예요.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내 살을 먹어라, 내 피를 마셔라. 예수님께서. 그렇습니다. 아, 이게, 어, 그, 그, 아까 그 출애굽기 잠깐 말씀드렸는데 시간이 없어서 찾지는 않겠습니다만, 거기에서 그 칠십 명 장로들이 올라간 다음에, 어, 하나님을 보면서 식사를 하잖아요. 그쵸? 아시죠? 지금 제가 뭔 말하는지 처음 들으시는 분 있으신가요? 뭔, 뭔 소리지? 뭔 소리야? <laughs> 잠깐만. <laughs> 찾아야 되나? <laughs> 찾아야 되나? 여기서 그 이십사 장에서 이십, 이십삼 장까지 네 장에 걸쳐서 계명을 다 줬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네 장에 걸쳐서 그 뭐 어떻게 살아라 계명을 준 다음에 이십사 장에서 그거 끝나자마자 어, 모세에게 이르되 너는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 장로 칠십 명을 데리고 올라와라. 일단은 모세가 피를 취해가지고 양푼에다가 담고 이거를 언약서를 가져다가 지금 받은 겁니다. 이십, 뭐 이십 장부터 이십삼 장까지 그 언약서를 가져다가 백성들 앞에 낭독해서 들려주고 십계명부터 이십삼 장 바로 전까지 이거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거 우리가 다 준행하겠습니다. 말씀대로 순종하는 게 중요하니까. 그 다음에 모세가 이 피를 백성들한테 뿌려요. 그 다음에 이것이 너희와 하나님이 세우신 언약의 피다라고 한 다음에 모세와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나답과 아비후는 아론의 두 아들입니다. 그 다음에 이스라엘 장로 칠십 명이 올라가서 이스라엘 하나님을 보니 그 발 아래 청옥을 펀듯하고 하늘이 하늘같이 청명하더라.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존귀한 자들에게 손대지 아니하였고 그들은 하나님을 보고 먹고 마셨더라. 하나님이 동등한 대우를 해준 거거든요. 이거 똑같은 게 요한복음에 나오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걸 먹어라. 이것은 내가 너희와 맺는 언약의 피라. 그래서 여기 언약의 피를 한 다음에 뭐 합니까? 그들이 하나님을 보고 먹고 마셔요. 그게 마지막 만찬이죠. 네. 이걸 그대로 하신단 말이죠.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너는 산으로 올라가라. 예수님이 바로 산에 올라가요. 겟세마네 동산. 그대로입니다. <laughs> 그대로예요. 그대로. 그 다음에 영광, 그 다음에 이제 영광이 산 위에 머무르는데 예수님께서 그 말씀에 순종하심으로써 받는 영광, 요한복음에서 그 십자가 지는 것 자체를 영광으로 보니까 이게 다 일어나는 거죠. 아, 그 다음에 어, 출애굽기에서 여기에 구름 속에 들어가서 산 위에 사십, 사십 야를 산에 있다가 가는, 가는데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칠십 절부터 그때 부활하신 다음에 카운트 들어간 다음에 사십 일 동안 살아계시면서 같이 지내시잖아요. 그 다음에 하늘에 오르시죠. 네. 네, 여기서 이제 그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십오 장부터 뭘 말합니까? 성전에 들어가는 것들을 만들게 하잖아요. 그 다음에 사십 장에서 성전이 완성이 돼요. 여기서부터 이제 성전 뭐 만들어라, 뭐 만들어라, 물론 중간에 한번 죄 짓고 막 그러는 거 있지만, 금송아지들로 섬기는 거 있지만, 사십 장까지 만들어요. 그래서 사십 장까지 성전 다 만든 다음에 성전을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다 만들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지 않습니까?
이게 일어나는데 이것처럼 그 예수님이 사십 일 동안 보이신 다음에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제자들과 보이신 다음에 그 다음에 그들에게 예루살렘에서 떠나지 말고 머물러서 기도하고 있어라. 그리고 나서 어 내가 너에게 보낼 성령, 성령이 임한다 그걸 얘기하시잖아요. 그 다음에 일주일 정도, 일주일 정도를 기도하죠. 제자들이. 그 다음에 성령이 바로 임해요. 그게 뭡니까? 교회가 완성되는 거예요. 이게 성전 완성되는 것처럼 교회가 완성돼요. 이 순서 그대로예요. 성전이 완성됐어요. 성전이 완성되고 그 여기서 성전 완성되고 저기서 신약에서는 교회가 완성됐어요. 이거 순서 그대로잖아요. 지금 언약의 피부터 똑같죠? 그 앞에도 똑같아요, 사실은. 근데 그 이거 지금 미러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거울처럼 딱 이렇게 딱 붙는데 이거 다음에 그러면은 민수기잖아요. 그쵸? 그래서 사람 수 세기 시작하죠. 레위기 끝난 다음에 출애굽기 끝난 다음에 아 레위기 나오고 그다음에 민수기죠. 근데 사실은 민, 레위기가 그 성전이 다 만들어진 다음에 나왔던 얘기고 민수기도 그때의 얘기예요, 사실은. 그래서 민수기 일 장을 보면은 성전이 다 만들어진 다음에 사람 수 세기 시작했다라고 나와요. 그러니까 여기 신약에서는 어떻습니까? 사람 수 세야 되겠죠? 그러니까 백이십 명, 그 다음에 삼천 명, 오천 명 회계가 나오는 거예요. 순서 하나 안 틀려요. 네, 성경이. 아, 역시 나만 신났어. <laughs> 잠깐만. 화목제 하다가 여기까지 갔는데. <laughs> 그러니까 화목제물이 인간이 죄인인 거를 어쩔 수 없이 허락을, 허락을, 죄인이 죄를 져도 된다가 아니라 죄인을 구원하시는 하나님 예수님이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 되시는 거, 그래서 죄를 해결하는 것들이 나오는 겁니다.